자, 백십일 페이지 도약하기 구 번 문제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조건이 주어졌을 때 선분 비디의 길이를 구하는 것입니다. 삼각형, 삼각형의 성질을 이용하면 비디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구 번 문제는 두 가지 풀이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에이디가 각의 이등분선이죠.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을 이용한 풀이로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령 우리 문제의 조건과 비슷하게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요. 다음과 같이 선분 에이디가 각 A의 이등분선이라고 해봅시다. 이것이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어떤 성질이 있냐? 자, 이변의 길이를 A, 그리고 이변의 길이를 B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이것을 C, D라고 했을 때 A, B, C, D 사이에서는 다음과 같은 비례식이 성립합니다. A 대 B는 C 대 D. 자, 이와 같은 관계를 이용하면 구 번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비례식을 이용하면 구 번 문제의 선분 비씨에서 비디의 길이와 디씨의 길이가 십이 대 사, 그러니까 삼 대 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각 A가 육십 도이고요. 이변의 길이와 이변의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 선분 비씨의 길이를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구해봅시다. 비씨의 제곱은 십이 제곱, 사의 제곱, 이 곱하기 십이, 사, 코사인 육십 도. 자, 그러면 백사십사 더하기 십육이고요. 코사인 육십은 이분의 일이죠. 이것과 사라지겠네요. 마이너스 사십팔. 자, 이것들 계산하면 백십이가 나옵니다. 비씨의 제곱이 백십이네요. 그러면 선분 비씨의 길이는, 자, 루트를 씌우면 사 루트 칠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비씨의 길이가 사 루트 칠입니다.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길이 비디는 사분의 삼을 곱하면 되겠죠? 따라서 비디의 길이는 사 루트 칠, 이것의 사분의 삼 배. 그럼 결과가 나오겠죠? 삼 루트 칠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구 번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도 있는데요. 또 다른 방법이 있거든요. 두 번째 방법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두 번째 방법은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넓이 구하는 공식을 이용한 방법입니다. 자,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게 비디의 길이죠. 각 A를 이등분한 선이기 때문에 이 각은 삼십 도, 그리고 이 각 또한 삼십 도가 됩니다.
그런데 삼각형 에이비씨를 보시면 각 A의 크기를 알고 에이비의 길이를 알고 에이씨의 길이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넓이를 구할 수 있죠. 자, 넓이는 이분의 일, 십이, 사, 사인 육십 도. 자, 이것들을 계산하면 이십사 곱하기 사인 육십 도는 이 루트 삼이죠. 십이 루트 삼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와 같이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에이비디 더하기 에이디씨, 이 두 삼각형의 넓이의 합으로 십이 루트 삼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에이비디의 넓이를 구해볼까요? 에이디의 길이를 우리가 알 수 없으니까 선분 에이디라고 둬볼게요. 자, 에이비디의 넓이는 이분의 일, 십이, 에이디, 사인 삼십. 자, 이것들을 계산해보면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니까 삼 곱하기 에이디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에이디씨의 넓이를 또 구해볼게요. 이분의 일 에이디 사 사인 삼십 도. 자, 이것과 이것 만나서 이가 되죠. 삼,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니까 없어지겠고요. 이 결과는 선분 에이디가 나옵니다. 자, 이 둘을 합치면 사 에이디가 나오겠죠. 즉 사 에이디가 십이 루트 삼이 나와야 합니다. 그러면 에이디의 길이를 알 수 있겠네요. 에이디는 삼 루트 삼이 나온다. 자, 삼 루트 삼 기억하시고요. 자, 이렇게 우리가 에이디의 길이를 구했습니다. 에이디의 길이가 삼 루트 삼이라고 나왔죠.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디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변의 길이를 알죠? 이변의 길이를 압니다. 이 각이 삼십 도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비디의 값을 찾아낼 수 있겠죠? 비디의 제곱은 십이 제곱, 삼 루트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십이, 삼 루트 삼, 코사인 삼십 도, 백사십사 더하기 이십칠이죠. 자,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계산을 해주면요, 이 뒤에 있는 값이 백팔이 나옵니다. 마이너스 백팔. 그럼 비디의 제곱이 육십삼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구하고자 하는 비디는 루트를 씌우면 되겠죠. 구칠에 육십삼, 삼 루트 칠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도 구 번 문제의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십 번 문제 살펴보도록 합시다. 에이오비의 각이 백이십 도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넓이가, 넓이가 지금 사 루트 삼이라고 하죠. 이 각과 넓이를 그대로 유지한 채 A와 B점이 오피와 오큐 위를 움직이는 점입니다. 자, 그럼 넓이와 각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 넓이 구하는 공식을 이용해서 식을 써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넓이 사 루트 삼은 이분의 일 곱하기 오에이 곱하기 오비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 자, 사인 백이십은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그럼 사분의 루트 삼 오에이 오비가 되겠네요. 자, 오에이와 오비에 관한 식으로 정리해 볼까요? 양변에 사를 곱하고 루트 삼을 없애주면 오에이 곱하기 오비는 십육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삼각형 에이오비에서요. 자, 삼각형 에이오비에서 코사인 법칙을 적용시켜 봅시다. 그래서 이걸 에이비의 제곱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 볼게요. 그러면 에이비의 제곱은 오에이 제곱, 오비 제곱, 이, 오에이, 오비, 코사인 백이십 도가 나옵니다. 자, 코사인 백이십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부호 조심하세요. 이가 없어지고 플러스가 되겠네요. 그리고 오에이 곱하기 오비는 십육이라고 했습니다. 그대로 대입해 볼게요. 그럼 에이비의 제곱은 이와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에이 제곱, 오비 제곱 플러스 십육. 자, 이렇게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 에이비의 최소값입니다. 자, 그런데 오에이 제곱 더하기 오비 제곱 두 양수의 합의 꼴로 표현이 되어 있네요. 자, 이럴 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등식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산술기하평균입니다. 자, 산술평균과 기하평균 사이에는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성립하죠. 먼저 산술기하평균, 산술기하를 이용하려면 어, 반드시 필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반드시 영보다 큰 두 실수가 있어야 합니다. 가령 A와 B가 영보다 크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항상 성립한다는 거예요. A 플러스 B는 크거나 같다 이 곱하기 루트 에이비. 자, 산술기하 평균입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십 번의 답을 찾아보려고 해요. 자, 그럼 오에이 제곱 이것은 양수죠. 그리고 오비 제곱 이것도 양수입니다. 두 개의 양수의 합은 크거나 같다 이 곱하기 루트 두 개의 곱. 그럼 오에이 오비 이것의 제곱이 되겠죠? 자, 이 우변의 식을 정리하면, 정리하면요. 이 곱하기 오에이 오비가 나오는데 문제에서 오에이 오비, 오에이 곱하기 오비의 값을 이렇게 구했습니다. 십육이라고요. 그러면 이 값은 결과가 삼십이가 나오네요. 정리해 볼게요. 따라서 에이비의 제곱은요. 선분 에이비의 제곱은 자, 에이비의 제곱이 오에이 제곱 더하기 오비 제곱 플러스 십육으로 표현이 됐습니다. 자, 오에이 제곱 더하기 오비 제곱이 삼십이보다는 크거나 같죠? 그러면 에이비의 제곱은 크거나 같겠네요. 무엇보다? 삼십이 플러스 십육보다.
즉 이것은 사십팔보다 항상 크거나 같은 값을 갖게 됩니다. 선분 에이비의 최소값은요, 사십팔의 루트를 씌운 사 루트 삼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십 번 문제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에서 산술기하 평균을 이용해 보았습니다. 수학 문제에서요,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는 굉장히 많이 언급이 됩니다. 뭔가 주어진 조건에서 이렇게 양수이다 라는 말을 쓸 수 있으면 혹시 산술기하 평균이 이용되는 것은 아닌지 그렇게 의심해 보고 문제를 해결하시면 많은 문제들이 풀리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백십일 페이지 도약하기 구 번 문제와 십 번 문제를 해결해 보았습니다.